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야, 내가 이런 말 하기 좀 미안한데 보자마자 바로 집에 가겠다.
아, 그러니까 좀 도와줘봐.
꾸밀 생각하지 말라고. 어? 자연스럽게. 자연, 네이처. 몰라? 자연스럽게 입어야지.
내추럴 아니야?
Please wait. 이거? 이거? 야, 이게 잘 어울리겠다. 어. 야, 이게 딱이야.
누구세요?
서초구에서 왔어요.
아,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거실 불이 문제라고요?
아, 네, 이쪽으로 오시면.
전구만 갈 건 아닌데 그래도 금방 끝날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일부러 보려고 한 거는 아닌데 혹시나 수영 씨 연락처가 있을까 봐 수첩을 보게 되었어요.
아, 네. 네.
아, 기분 나쁘실까 봐 얘기할까 말까 고민 되게 많이 했는데 우선 죄송해요.
어, 아니에요. 수첩 찾아주시려고 그런 건데요.
사실 제가 책 읽는 거를 엄청 좋아해서 국문학과까지 갔었거든요. 음, 어릴 때는 작가가 되고 싶기도 했었고 지금도 글 쓰는 거는 너무너무 좋은데 좀 어렵네요. 어, 근데 수영 씨 글을 보고 저도 다시 글을 쓰고 싶게 되었어요. 기억에 남는 문장이 정말 많았거든요.
감사해요. 저 잘 못 쓰는데.
오, 아니에요. 정말 너무너무 잘 쓰셨던데요.
아, 감사해요. 정우 씨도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저도 글 쓰는 게 어렵기만 했는데 힘든 일을 글로 이겨냈거든요.
힘든 거는 조금 괜찮으세요?
완전 괜찮아졌다고 하면 거짓말인데 정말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매일 울기만 했었거든요.
아, 그래도 다행이네요. <laughs>
네. 그래서 정우 씨도 글 써보고 싶으시면 꼭 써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수첩 찾아주셔서 다시 한번 고마워요. 저한테 정말 소중한 수첩이거든요.
그 혹시 괜찮으시면 다음에 제가 쓴 글도 한번 읽어봐 주실 수 있나요?
네. 난 잘 지내고 있어. 너도 잘 지내길 바랄게. 난 이제 이별을 많이 극복해서 이렇게 연락 안 했으면 좋겠어. 고마웠어. 서초구에 산 지도 삼 년. 혼자라고 생각할 때도 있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내 곁에 있다는 걸 알게 됐다. 난 이제 혼자일 때도 괜찮다.